오늘 이야기는 정말 화가 나는 이야기, 분노 유발자 홍명보 이야기입니다. 지난 25일 발언 사태가 오늘까지 계속 커져가고 있습니다. 홍명보 특유의 딴 세상 횡설수설 논리가 앞으로 몇 달간 우리를 괴롭게 할 상황입니다. 한국 대표팀의 9월 미국 평가전이나 10월 평가전에 대한 유튜브 영상에는 홍명보에 대해 진짜 짜증난다는 댓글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가대표팀 명단을 발표하면서 또 축구 팬들을 불편하게 하는 특유의 말장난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홍명보는 나는 나를 버렸다라는 이상한 주문 같은 딴나라 발언들을 당당하게 쏟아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홍명보의 황당한 발언과 행태로 책을 만들어도 될 정도로 주옥 같은 발언들이 엄청나게 많을 정도입니다. 홍명보는 이번 발표에서 손흥민을 건드렸고 금방 뽀록날 거짓말도 태연하게 했습니다. 현재 축구팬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고 있고 홍명보를 보는 것 자체가 고통이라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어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축구팬들의 고통과 생생한 반응은 어떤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25일 홍명보는 축구에 관해서 9월 A매치에 나설 대표팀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9월 7일 미국 뉴저지주 해리슨에서 미국을 상대하고 10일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멕시코와 맞붙습니다. 발표에서는 황희찬이 빠지고 혼혈계 옌스 카스트로프가 발탁된 사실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홍명보의 충격적인 횡설수설 발언이 이어지면서 축구팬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발표에서 홍명보는 뜬금없이 손흥민의 주장 교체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특유의 횡설수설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과정으로 대표팀 감독이 된 홍명보가 이제는 손흥민까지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주장 교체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횡설수설한 표현이 앞뒤도 맞지 않는 문장에 또 입에 나오는 대로 설명했기 때문입니다. 팀과 개인 모두를 위해서 선택하겠다라고 하더니 주장을 바꿀 수도 있고 안 바꿀 수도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말을 정말 짜증나게 하는 것으로 유명한 홍명보는 안 해도 되는 설명을 하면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황당한 발언을 길게 하면서 손흥민의 주장직을 자신이 직접 박탈할 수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표팀 주장의 기준에 대해 경험과 리더십이 중요하다라고 언급하면서 새로운 선수를 염두에 둔 것처럼 설명했습니다. 홍명보가 경험과 리더십을 강조하면서 현재 언론에서는 김민재를 첫 번째 후보로 이름 올리고 있습니다. 김민재는 손흥민이 없었던 지난 아시아 지역 예선 요르단전에서 주장 완장을 찬 적이 있습니다. 특히 홍명보는 손흥민의 역할에 대해 이제는 오래 뛰는 것보다 어느 중요한 시점에 큰 역할을 할 것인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선발로 풀타임 출전을 하게 하지 않고 적절한 타이밍에 조커로 사용하겠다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홍명보의 이런 발언에 대해 언론에서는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손흥민은 주장직에서 내려오고 홍명보가 새로운 선수를 임명할 것이라고 크게 보도했습니다.
손흥민이 북중미 월드컵에서 벤치로 시작해서 중요한 상황에 투입되는 조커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월드컵이 끝난 후에 국가대표에서 은퇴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직전 주장인 기성용이 2019년 30살 나이에 국가대표 은퇴를 하면서 손흥민에게 완장을 물려주었고, 홍명보도 2002년 33살 나이에 국가대표 은퇴와 함께 주장직에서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이 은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홍명보가 먼저 이런 분위기를 다 만들고 주장 교체와 은퇴 가능성까지 암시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축구팬들은 부끄러운 감독의 입에서 손흥민의 주장과 은퇴를 입에 올렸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하고 있습니다. 홍명보는 이 답변 과정에서 또 황당한 발언을 했습니다. 홍명보는 하여튼 저는 주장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다. 여러 가지 필요한 것 같다라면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다고 했어요. 이 발언을 들은 축구팬들의 반응은 완전히 분노를 넘어서 황당함의 극치라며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습니다. 홍명보는 2002 한일 월드컵에서 주장 완장을 차고 8강 스페인전에서 승부차기 마지막 키커로 나섰기 때문입니다. 주장으로 4강 신화의 주인공인 것처럼 영광은 다 누리면서 주장을 안 해봐서 모르겠다고 말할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결국 일각에서는 홍명보가 특유의 횡설수설로 입에 나오는 대로 말하다 보니 거짓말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다는 비난까지 하고 있습니다. 홍명보는 이 발언은 현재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황당하다는 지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축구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과정으로 감독이 된 사람이 손흥민 주장 교체를 거론한다니 정말 염치가 없다. 9월 7일 미국과의 평가전에서 홍명보가 포체티노와 악수하는 모습을 보는 것 자체가 창피하다. 홍명보가 주장 안 해봤다고? 2002년 월드컵에서 주장 완장 차고 8강 올렸는데 이 사람이 정말 정신이 있는 건가? 홍명보를 보는 것만으로도 고통이다. 하루라도 빨리 사퇴했으면 좋겠다. 이런 상황에 최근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최근 LAFC로 이적하면서 한 인터뷰에서 홍명보에 대한 폭탄 발언을 한 것입니다. 손흥민이 미국 현지 인터뷰에서 LAFC 이적 고민할 때 홍명보 감독과도 논의를 했냐는 질문에 대표팀 감독과는 논의 안 했고 일부 선수들과 논의를 했었다고 답변했어요. 손흥민은 대표팀 감독이시다 보니 요리스, 베일, 김문환, 황인범에게 조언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은 자신의 중요한 인생 결정을 내릴 때 홍명보는 완전히 배제했다는 뜻이에요. 대표팀 주장이 감독을 신뢰하지 않는다는 방증으로 받아들이는 팬들이 많은 이유입니다. 홍명보 대신 다른 선수들에게 조언을 구했다는 사실에 팬들은 이것만으로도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어떤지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홍명보를 완전히 무시하고 있네. 그럴만하지. 정당하지 않게 감독이 된 사람을 누가 존경하겠어? 손흥민조차 홍명보를 믿지 않는데 우리가 왜 믿어야 하나? 홍명보는 손흥민을 언급할 자격도 없다. 정말 부끄럽다. 이런 상황에서 홍명보가 손흥민의 주장 교체를 거론한다는 건 정말 뻔뻔함의 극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홍명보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반성이 전혀 없다는 점이에요. 지금까지 수많은 논란에 휩싸였지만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사과나 반성의 모습을 보인 적이 없어요. 과거 논란에 대해서도 당시 감독으로부터 코치를 제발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았고 이에 본인 의지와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맡았다고 변명했어요. 자신의 책임은 전혀 인정하지 않고 남 탓만 하는 거죠. 감독 선임 과정의 문제점이 드러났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도 모르는 일이라며 책임을 회피했고 축구협회 탓만 했어요. 축구팬들은 이런 홍명보의 모습을 뻔뻔한 불통의 화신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정말 적절한 표현이죠. 9월 7일 미국과의 평가전이 다가오고 있는데 과연 홍명보가 포체티노와 악수하는 모습을 축구팬들이 어떻게 바라볼까요? 정말 창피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축구팬들의 부르짖음과 고통과 분노를 이해한다면 홍명보는 당장 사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그는 여전히 뻔뻔한 모습만 보여주고 있죠. 앞으로 홍명보 감독 체제가 어떻게 될지, 축구팬들의 분노가 언제까지 계속될지 지켜봐야겠어요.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현재의 상황이 계속된다면 한국 축구에 대한 팬들의 실망과 분노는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점이에요. 이번 사태는 발언 논란을 넘어 한국 축구의 신뢰 위기를 드러낸 사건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향한 경솔한 언급은 팬들에게 깊은 상처와 분노를 안겼습니다. 무엇보다 감독으로서 책임과 진정성이 부족하다는 점이 문제의 핵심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평가전이 또 다른 실망이 될지 아니면 변화의 계기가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팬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